경남 진주시 향토기업인 A기업입니다. 레미콘 제조 전문회사로 15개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는 중견기업입니다. 이 회사가 레미콘 납품을 위해 수십 년간 건설사 관계자들에게 리베이트를 제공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파장이 예상됩니다. 본지가 입수한 거래 내역서입니다. 국내 유명 건설사와 현장관리소장, 리베이트 금액 등이 상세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A기업은 레미콘 납품을 목적으로 납품 대금 중 일정 금액을 건설 현장 관계자에게 제공했던 겁니다. 매월 납품 루베당 1,000원씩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을 상납했습니다. 예, 그 리베이트를 갖다 만약에 전달을 하면은 그 어떤 방법으로 전달합니까?
현금이지.
지난 2010년 준공된 진주 종합경기장입니다. 이곳에서도 공사 당시 불법 뒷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A기업은 진주 종합경기장과 같은 관급공사는 전체 납품 금액의 2%를 리베이트로 건설사 관계자에게 상납했습니다. 또 레미콘을 납품하지도 않고 추가 송장을 발급하는 수법으로 챙긴 부당이익을 공사 현장 관계자에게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A기업은 사업 진행을 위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해가지고 아 이거 안 해주면은 이거는 못합니다 앞으로. 이래가 해주면은 이제 어느 이제 회사 대표도 조금 이걸 해줍니다. 해주면은.
불법 리베이트는 공정거래를 훼손시키고 품질 저하로 인한 부실공사로 이어질 수 있어 반드시 근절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시아뉴스통신 박안식입니다.